우리 집 정원인데 수선화가 이쁘게 피었습니다. 수선화, 아, 너무 이쁩니다. 봄이 왔다는 거죠? 자두나무, 자두나무에도 꽃이 아 이쁘게 피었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봄이 왔기 때문에 앞 산에 가서 봄 나물들 좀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산에 나왔는데 바람도 좋고 날도 좋고, 아, 봄내음이 엄청납니다. 봄내음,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봄내음. 두릅입니다. 두릅. 두릅 보이세요? 두릅.
숨은 그림 찾기.
두릅을 두릅을 제가
응, 여기 앞에.
두릅. 아, 아주 토실토실하니 맛있겠습니다. 쑥을 캐고 있습니다. 쑥이 어때?
쑥이 아주 좋아.
쑥이 이제 막 나기 시작해가지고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
응. 딱 지금이 캐기 좋은 것 같아.
여러분, 무슨 꽃일까요? 제비꽃입니다. 제비. 여러분, 무슨 꽃일까요? 할미꽃입니다. 할미꽃. 여러분, 무슨 꽃일까요? 여러분, 이 꽃은 우리 은수꽃입니다. 이게 활짝 웃으면 엄청 이쁩니다. 야, 꽃이 피나요? 피나요? <laughs> 우리 이쁜 은수꽃. 야, 우리 와이프가 열심히 어 달래를 캤습니다. 달래. 여기 완전 달래 밭입니다. 달래 밭. 거의 마늘 수준입니다. 아, 왜 달래인지 아십니까? 하도 맛있어서 서로 달라고 해서 달래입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와이프가 이렇게 바다 가서, 바다에 가서 캐는 것도 좋아하고 이런 산에 와서 이런 거 캐는 것도 좋아합니다. 우리 와이프가 거의 자연인에 가깝습니다. 아주 전투적으로 열심히 캐고 있습니다. 저는 <gasps> 저는 응원만 해주면 됩니다.
우리 운수. <laughs> 그래서 <laughs> 어, 입이 퉁퉁 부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따라 나오면 제가 줄넘기 안 시킨다 그랬거든요. 요즘 줄넘기 매일 이천, 삼천 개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따라 나오긴 했는데 별로 안 좋아요. 줄넘기 안 하잖아.
음.
또 우리 와이프.
나 이거 이제 부추 뜯으려고.
아, 와이프 부추를 뜯는답니다. 부추. 부추도 있나 봅니다. 자연산 부추입니다.
아이고.
부추. 아, 그 신발이 여기서 유래됐죠? 부추.
하지마 그런 거.
죄송합니다. 이름 모를 벌레들도 많습니다. 봄이 왔다는 거죠, 여러분. 아, 벌레들.
사슴벌레.
이 자식이 쑥스러움을 많이 탑니다. 카메라를 피해 다니는데요. 어, 이 새끼, 네. 어, 아, 어, 시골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딸이 투덜투덜 하다가 지금 조용해졌습니다. 집에 가자고 계속 투덜투덜 됐어요. 네, 조용해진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왼손에 초콜릿을 들고 있습니다. 초콜릿을 들고 먹고 있습니다. 지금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조용합니다. 신났죠?
기가 차죠, 기가 차.
야, 정리를 해봤습니다. 두릅 꽤 돼요. 얘는 달래. 아, 달래장 만들어서 오늘 저녁에 김에 싸 먹어 보겠습니다. 아, 얘는 마늘이요, 마늘. 크기가. 얘네들은 쑥. 오늘, 어, 오늘 쑥떡, 쑥떡, 쑥떡을 한번 해 먹어 볼까 합니다. 먼저 두릅을 데치겠습니다. 두릅. 쑥을 이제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야, 쑥을 넣고 이제 쑥떡을 만듭니다. 몰라요, 이게 맞는지. 맞아, 이게?
어떻게든 떡, 떡으로 만들면 된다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이게 떡인가?
응.
밥알이 그대로 있는데요?
요즘에는 밥알이 있는 떡이 유행이래. 그 이렇게 밥알, 찹, 아니 쑥떡 인절미 뭐 이런 것도 있다던.
모르냐? 근데 이걸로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쪼개버려요.
밥알을 없애지 이제 이렇게. 성아 잡아.
원래 떡이 좀 짠가?
응, 원래 좀 짜. 떡이. 몰랐어?
아니, <laughs> 아빠가 짜게 했어.
너 떡을 안 먹어봤구나. 원래 좀 떡이 짜. <clears throat>
짠 떡은 들어본 적이 없는데.
반찬으로도 먹고 하잖아.
<laughs> 떡을 무슨 만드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콩가루.
많이 뿌려 여기다가.
인절미처럼. 인절미처럼 한번. 어, 저 동네 바보 같지 않습니까? 동네 바보. <laughs> 동네 바보.
어, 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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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
어, 지금 그 순간 <coughs> 쑥떡 인절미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오!
아, 진짜 바보 같다, 저거. 어? <coughs> 발로 잡고. 뭐 스트레스 받은 지, 스트레스 받은 일 있냐?
이렇게 먹으면
어?
어 이거 그냥 쑥떡 인절미 아니야 이 정도면?
야, 한번 시골살이가 야, 소리를 듣고 딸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다.
딸이 나왔습니다. 떡이 됐다는 소리를 듣고
하...
나도 한번 해볼래.
하... 이거 은근 힘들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시골살이가. 야, 쑥떡 인절미.
타박 해야지.
맛은?
난리 났어 손은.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laughs>
음.
응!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은수야 먹어봐.
지금 달래장을 이렇게 만들고, 여기는 아까 두릅 더 삶았습니다. 두릅 맛있을 것 같아서 달래. 그리고 이거는 쑥 된장국. 양념장을 먹기 위해 김을 굽습니다. 김이 기가 막히게 구워지죠. 자, 오늘 우리 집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난 숟가락 없냐?
우리 집 옥상에 올라와서 밥을 먹으려고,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해가 떨어지니까 좀 춥네요. 오늘 요리.
오늘 아까 낮에 따온 두릅, 그리고 달래로 만든 달래장, 그리고 우리가 캐온 쑥으로 떡을 만들었습니다. 쑥떡 인절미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거는 아, 우리가 쑥으로 만든 쑥 된장국, 이걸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떡쑥.
좋았어, 이러면 따뜻해졌어.
조금 맛있네.
음, 맛있다, 이거.
음.